결혼식 올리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결혼은 현실이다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싶었어요. 남편하고 연애하는 동안에는 이따금씩 혹시 내 속마음이 이 사람 귀에 들리는 건가 싶을 정도로 제 마음을 잘 알아주는 사람이었거든요. 서로 잘 맞기도 했고 그만큼 저한테 잘 맞춰주기도 했고요. 이렇게 서로 통하는데 결혼해서 같이 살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싶었죠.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이 사람이 연애할 때 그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다투는 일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싸움까지 번지게 된 게 속상하고 그럴 따름이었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다투기 시작하니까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건가 하는 생각까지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남편하고 저 둘만 두고 보면 달라진 거 하나 없었어요. 대체 왜 때문에 이렇게 싸우는 건가 가만 보니 싸움의 이유가 우리 둘한테서 있는 게 아니라 항상 거기에는 시댁이 엮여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거죠. 결혼하고 나서 시댁에 섭섭한 마음이 있기는 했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당신들 노후 준비 다 되어 있으니까 걱정 말고 니들끼리 행복하게 잘 살 생각만 하거라 했던 분들이 결혼하고 나니까 180도 돌변해가지고는 언제 그랬냐는 듯 우리한테 이거 봐라고 저거 봐라고 하기 시작했거든요. 알고 보니까 노후 준비가 다 되어 있다는 것도 거짓말이었어요. 자식들이 부모한테 효도하는 걸 노후 준비라고 여기고 있었던 겁니다. 키워준 은혜가 있으니 자식들이 갚는 게 천륜이 아니겠냐 하는데 그게 노후 대책인 걸 알았다고 해도 남편과 결혼을 다시 생각해 본다거나 그러지도 않았을 겁니다. 자식이 부모한테 효도하는 거야 당연한 일인데 그럴 계획이었으면 차라리 결혼 전에 미리 말해줬으면 참 좋았겠구나 싶었죠. 미리 말하기에는 껄끄러우니까 그걸 당신들도 알고 숨겼던 거 아니겠나요? 결혼하고 나서 말이 바뀌니까 제가 시댁에 뭘 해주더라도 해주는 게 아니라 괜히 뜯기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남편은 또 그게 자기 부모님 얽힌 문제니까 그걸 가지고 마음 상해하고 기분 나빠하는 제가 원망스러웠던 거였죠. 시댁하고 교류만 있다 하면 남편하고 싸우는 게 일이었습니다. 어차피 드리는 거 기분 좋게 드리면 어디가 덧나냐는데 기분 문제 아니겠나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신우들까지 가세해가지고 상황이 좋아지기는커녕 더욱 더 나빠지기만 했습니다. 남편 위로 누나가 둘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결혼 전에는 적어도 신우 문제로 골머리 썩을 일은 없겠다 하고 생각했었어요. 그도 그럴 게 신우 한 명은 지방에서 혼자 지내며 회사 생활하고 있었고 다른 한 명은 결혼해서 가정 꾸려가지고 잘 살고 있었거든요. 앞으로 결혼 생활하면서 마주친다고 한들 명절 같은 특별한 날 아니고서야 딱히 마주칠 일도 없겠구나 싶었던 거죠.
그런데 저희 결혼하고 몇 달 지나지 않아서 두 명의 신우가 전부 시댁으로 들어와 버리게 돼버렸어요. 큰 신우네 아주버님이 월급만 모아가지고 언제 부자가 되겠냐고 인생역전 한번 해보자고 신우 몰래 집까지 담보로 잡아다가 주식을 했는데 반년도 안 돼서 쫄딱 망해가지고 오갈 곳이 없어진 거 시부모님이 받아주셔서 시댁에서 같이 살게 되었던 거예요. 그 와중에 둘째 신우도 무슨 짓을 한 건지 10년 몸담은 직장에서 잘리게 되면서 시댁으로 다시 돌아와 버린 겁니다. 남편하고 본격적으로 다툼이 심해지기 시작한 것도 두 신우가 전부 시댁으로 기어들어가면서부터였어요. 그동안은 시부모님이 노후할 돈 아끼게 니들 돈 써야겠다고 용돈 좀 달라시면 기분은 언짢을지언정 효도한다 생각하고 그 돈 드리고 끝나면 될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하필이면 시댁이 저희 집하고 가까웠던 게 문제였어요. 식구가 많아지니까 집이 비좁아서 죽겠다며 시도 때도 없이 너나 할 것 없이 번갈아 가면서 저희 집에 찾아오기 시작하면서 점점 남편과의 사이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중 가선 그냥 당연한 듯이 온 가족이 저녁 때만 되면 저희 집에 찾아오는 게 일이었어요. 저희가 신혼집을 일부러 시댁 근처에 구하려고 구한 게 아니었어요. 저희 신혼집이 실은 친정부모님께서 노후 대책 겸해서 예전부터 가지고 계시던 아파트였습니다. 10년 전에 샀을 때보다 집값이 거의 2배 이상 뛰었으니 노후 대책 완전히 성공하신 거고 효자 노릇 톡톡히 하고 있는 그런 집이었어요. 저희가 결혼할 때쯤 마침 살고 있던 분이 이사를 나가게 된 덕분에 타이밍이 얻어 걸려서 저희가 그 집에 살게 되었던 거고요. 어차피 새로 세입자 구하려면 해야 되는 거라고 친정부모님께서 집도 싹 다 고쳐주셨고요. 그냥 주셨다면야 참 좋았겠지만 아무래도 노후 대책으로 가지고 계신 아파트였다 보니 저희가 적당히 돈 모아서 좋은 집 구해 이사 나갈 수 있을 때까지 그냥 살게만 해주신 거였습니다. 사실 대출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 집이 마침 시댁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었던 겁니다. 아무튼 친정부모님 집에 살게 되었다 보니 저로서는 결혼 비용을 따로 준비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 돈으로 혼수 채우고 결혼식 비용하고 다 했습니다. 제가 모아놓은 돈은 그대로 두기로 하고요. 어차피 결혼하면 공동재산이 되는 건데 그런 것까지 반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던 건데, 그런데 시어머니나 신우들은 그걸 두고 제가 땡전 한 푼 없이 몸만 시집 온 거라 받아들인 게 문제라면 문제였지요.
내가 아니었으면 공짜로 살 그 집도 없었던 거 모르냐고 따지고 싶었지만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따진다고 한들 제 말이 씨알만큼이나 먹히겠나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말았는데 그게 신우들이 시댁에 들어오고 나니 입이 많아져서 그런가 진짜로 제가 땡전 한 푼 없이 몸만 덩그러니 시집온 그런 며느리가 되어버린 거예요. 결혼할 때 내 돈 들어간 거 하나 없으니 혼수라도 채워놓은 아들 동생 덕분에 집에 대한 소유권이 지들한테 있다고 착각이라도 한 걸까요? 상식이 있다면 그게 얼마나 억지 주장인지 알 텐데 왜 그걸 모르나 답답하기만 하더라니까요. 뭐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상식이 없으니까 집이 비좁다고 시도 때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온 거겠지만 말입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시부모님이며 신우며 마치 지들 집인 것 마냥 때를 가리지 않고 저희 집에 드나들기 시작했던 거예요. 100번 양보해서 가족이니까 아무 때고 와도 된다고 쳐도 남의 집에 왔다 갔으면 그래도 뒷정리 정도는 도와주고 가는 게 당연지사 아닌가요? 하지만 뒷정리는 항상 제 몫이었어요. 남편은 그래도 밥은 공짜로 얻어먹었지 않냐며 너무 불만 갖지 말라는 식으로 저를 달랬어요. 신우며 시어머니며 저녁 식사는 먹어야 했으니 올 때마다 그래도 자기들 먹고 싶은 거는 하나씩 사들고 왔었거든요. 그게 제가 먹고 싶은 거였든 먹기 싫은 거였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었지만 말이에요. 얻어먹었으니까 치우라는 논리도 어이없었죠. 뭐 그거 말고도 별 말 같잖은 소리로 안 그래도 안 좋은 기분을 더 안 좋게 만들어주는 남편 덕분에 그렇게 시댁 식구들이 한번 왔다만 가면 그냥 그날은 남편하고 박 터지게 싸우는 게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말주변이 없어서 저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위로랍시고 하는 거고 마음 한구석에는 저한테 조금이나마 미안한 마음은 있을 거라고 늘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했어요. 다 부모님이고 누나들이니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남편은 남편대로 얼마나 속상하겠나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했죠. 그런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그냥 며느리니까 이 집에 시집 온 건 내 선택이니까 당연히 참아야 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던 겁니다. 하루는 누가 그런 건지 벽지에 고추장 양념 같은 걸 발라놨더라고요. 전날 닭발을 사가지고 왔는데 비닐 장갑도 안 끼고 먹더니 양념이 잔뜩 묻은 그 손으로 벽을 짚고 일어나기라도 했었는가 봐요. 지울라니까 이미 물이 제대로 들어서 지워지지도 않고 그래도 새 집에서 사는 느낌이라도 나야지 않겠냐며 저희 부모님이 당신들 돈 써서 도배도 새로 해준 집인데 깨끗하게 쓴다고 하루에도 청소를 몇 번씩 하고 그랬는데 그걸 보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하고 전에 없이 대판 싸웠어요. 거의 이틀 내내 남편하고 말 한마디 안 했죠.
그러다 다음 날에 남편이 우리 이렇게 싸워서 뭐 좋을 게 있겠냐고 먼저 저한테 말을 걸어왔어요. 그래도 쥐똥만큼이나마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그런 소리를 하는 건 줄 알았죠. 저도 남편한테 이런 식으로 어머님 아버님이나 신우들 때문에 우리가 서로 싸울 필요가 뭐가 있겠냐고, 어디 한번 무슨 좋은 해결책은 없는지 둘이 머리 맞대고 한번 생각해보자고 말을 꺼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이미 자기가 생각해 놓은 게 있다며 무슨 생각인지 한번 드러나 보겠냐고 묻더라고요. 얼마나 대단한 방법을 생각했길래 저러는가 싶었는데 세상에, 남편 말을 듣고 있는 와중인데도 욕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시댁이 비좁아 터진 이유가 괜히 그런 게 아니래요. 원래는 가족 수가 많았던 만큼 방 4개짜리 40평 넓은 집에 살았답니다. 그런데 둘째 신우가 먼저 취직해서 지방으로 나가 살게 되고 이후 큰 신우가 결혼해서 나가 살게 되고 그러다 남편도 회사 편하게 다닌다고 회사 근처로 나가 살게 되니 시부모님 둘만 사는데 40평 집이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던 거죠. 그래서 그 집을 정리하고 지금 집을 구하신 거랍니다. 옛날 이야기는 왜 꺼내는가 싶었는데 요는 집이 다시 넓어지면 시부모님이며 신우들이 불편하다고 할 일이 없어지지 않겠냐는 소리였어요. 그리고 시부모님이 아직 그때 살던 집을 정리한 돈을 가지고 계실 테니 지금 우리 살고 있는 이 집, 친정부모님 집을 시부모님한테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해서 팔자는 소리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대로 목돈을 가지고 있으니 그 돈으로 시부모님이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사면 어떻겠냐고요. 집이 좁아서 우리 집에 찾아오는 건데 집이 넓어지면 굳이 좁은 집으로 찾아오시겠냐고, 그리고 겸사겸사 시부모님 노후 대책도 생기게 되는 거니 일석이조 아니겠냐는 소리였죠. 그럴싸하게 들리긴 했지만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소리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저희 살고 있는 집 시세가 12억이 넘거든요. 친정부모님이 집을 매입한 이래로 가격이 계속 오르기만 했어요. 위치가 한강변이기도 해서 앞으로도 집값이 오르면 올랐지 내릴 일은 전혀 없는 집입니다. 시부모님이 아니라 누구한테라도 팔 생각이 있었다면 진작에 파셨을 거 아니겠나요? 주변에 30분만 더 외곽으로 나가면 절반값으로 같은 평수 아파트를 구할 수 있는데 당장 노후 대책 안 되어 있다고 저희한테 용돈을 타가시는 분들이 12억이 어디서 나서 이 집을 친정부모님으로부터 사가겠다고 하는지 싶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잠깐만 기다려보라며 엄마한테 돈이 얼마나 있는지 물어보겠답니다. 그러고 남편 통화하는 걸 옆에서 들었는데 예상했던 대로 돈이 한 푼도 없으시다네요. 그나마 있던 것도 주식 때문에 생긴 큰 신혼에 빚 갚아준다고 싹 다 털어줬대요. 전화 끊고 나서 그럼 무슨 돈으로 이 집을 사겠다는 거냐 그렇게 물으니 남편이 실실거리면서 가족끼린데 뭐 할인 같은 거 없냐고 하더라고요. 가진 돈이 한 푼도 없다시는데 할인을 해줘도 무슨 할인을 해주겠냐고 따졌죠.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그럼 이 방법은 어떻냐면서 그냥 이 집에 시부모님하고 신우들 살게 양보해주고 우리가 시부모님 집에 가서 지내면 어떻겠냐는 겁니다. 어떻게 좋게 좋게 잘 풀어보겠다고 시작한 대화였는데 저는 이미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건 또 무슨 신박한 미친 소리냐고 한마디 했죠. 친정부모님이 딸 자식 살라고 비워준 집에 시부모님하고 신우들 살게 하고 우리는 다른 집에 나가 살자는 소리를 말이라고 하고 있는 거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더군요. 한 가족이 되어서 그 정도는 양보해 줄 수 있는 거 아니고 따지고 보면 이 집이 장인 장모님이 우리 행복하라고 내어주신 집이지 않냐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하면 더 이상 시부모님이며 시누네가 집이 좁다고 쳐들어올 일도 없을 테고 장기적으로 보면 그 덕에 우리 다툴 일도 사라지게 될 것 아니겠냐는 거예요. 뭐 집을 팔라는 것도 아니고 잠깐 집을 바꿔 사는 거라고. 둘째 누나가 언제까지 저 집에 있겠냐, 결혼을 하던 취직을 하던 조만간 다시 나가서 살게 될 거라고요. 큰 누나도 그렇대요. 지금이야 가진 돈 다 날려먹고 상황이 그러니 부모님 집에 들어와 살고 있는 거지. 언제까지 그 집에 같이 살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우리 집을 양보하면 집이 넓어지는 만큼 지 매형도 기가 살지 않겠냐는 겁니다. 좁은 집에서 가족들한테 치이고 애들한테도 미안하고 그럴 텐데 우리가 도와줘야 매형도 빨리 정신 차리고 심기일전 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나중 가서는 우리가 지금 뭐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둘만 사는데 넓은 집이 뭐가 필요하냐고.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데 좁은 집부터 시작하는 게 우리한테도 좋을 거라는 소리까지 하더라고요. 12억 집에 살아봤자 콧대만 높아져서 우리가 이사 나가야 할 때 되면 비슷한 급 되는 집이 아니면 눈에도 안 찰 거라고 우리 분수에 맞게 살자는 겁니다. 그냥 중간에 닥치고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고 하고 말을 잘랐으면 이혼이라도 안 했을 텐데 분수에 맞게 살자는 소리에 참아왔던 분노를 전부 터뜨려 버렸어요. 말 한번 잘했다고 돈이 없으면 분수에 맞게 살아야지. 뭘 마누라랑 싸워가면서 장인 장모 집까지 비워다가 네 가족들 살게 해줄 생각을 하고 있냐고 한마디 했죠. 시누나 시부모야 네 핏줄이라고 쳐도 네 조카들 체면에 네 매형 자존감까지 챙겨주면서 왜 정작 마누라인 내 기분은 하나도 생각해주지 않냐고요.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네가 선택한 결혼이지 않냐고. 결혼했으면 한 가족인데 네 가족 내 가족 따지는 게 보기 조금 그렇다면서 짜증을 내더라고요. 가족이면 서로 도와야지 너무 남처럼 굴지 말라고 한마디 하는데 그때 제 마지막 인내심이 끊어져 버렸어요. 뭐 나만 니네 가족 된 거냐고, 매번 희생만 해가면서 니네 가족만 챙겨주고 그러고 살 생각은 없다고 딱 잘라 말하고 이혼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태까지는 가족이 어떻고 저떻고 잘만 떠들던 기세는 온데간데 없고 뭘 이런 걸 가지고 이혼 이야기까지 꺼내냐면서 저보고 진정 좀 하라고 저를 말리더라고요. 이게 처음이었으면 나도 이렇게까지 말 안 한다고 여지껏 하는 꼬라지를 보아하니 내가 너네 가족들 위해 평생을 희생하고 인내하면서 사는 게 당연한 거고 앞으로도 쭉 그렇게 살아야 할 텐데 오늘 이혼하나 10년 맘고생 개고생 해가면서 살다 이혼하나 결과는 똑같은 거 아니냐고, 그럴 거면 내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하루라도 빨리 이혼하는 게 덜 손해보는 거 아니겠냐고 했죠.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깨갱하고 아무 말도 없대요. 이혼하자는 말에는 대답도 안 하고요. 저도 너무 감정이 격해진 건가 싶어서 남편이 입을 다문 이후로는 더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몇 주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남편과는 필요한 대화 말고는 나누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무엇보다 그렇게 한번 크게 다투고 나니 시댁 식구들이 언제 그랬냐는 듯 코빼기도 보이지 않기 시작했어요. 시댁 식구들이 오질 않으니 저도 점점 마음이 가라앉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평화롭게 지내면 남편하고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들던 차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그렇게 지들 집인 것 마냥 들락날락 하더니 아들 동생이 이혼당할 위기에 처하니 집 근처에 얼씬도 안 하는 게 지들도 제가 불편한 거 알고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 사람을 만만하게 보고 그렇게 염치 없이 굴었구나 하는 생각이요. 그래서 그 길로 그냥 이혼 서류 작성에다가 남편한테 던져줬습니다. 깔끔하게 합의 이혼하자고요. 혼수 채워둔 거 내가 쓰고 싶지도 않고 돈으로 물어주고 싶지 않으니 그건 그냥 가져가던지 버리던지 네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니네 집 보니까 가전이며 가구며 죄다 낡았던데 이참에 새 걸로 바꿔주라고요. 가족이면 희생하는 게 당연하다는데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냐 하니 그제서야 무슨 이혼이냐며 자기가 미안했다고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미안한 거 알았으면 진작에 잘하던가 몰랐어도 하지 말라고 했을 때 그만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미 늦었고 마음 바꿀 생각 없으니 소송하고 싶으면 한번 누가 이길 때까지 해보자고 했어요.
그 뒤로 시부모님이고 신우고 와서 다시 생각해보라고 그제서야 제 눈치를 보면서 저를 달래는데 그 모습 보니까 사람이 더 간사해 보여서 제 마음을 접을 생각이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얼마 전 길고 긴 이혼도 완전히 끝나게 되었고 남편과는 완벽한 남남이 되었어요. 남편은 좁아터진 시부모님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방 한 개 딸린 14평 집에 어떻게 8식구가 먹고 살고 지낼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마누라랑 이혼까지 해가면서 퍼줄 만큼 좋아라 하던 가족인데 온 가족이 한 집에 부대끼며 살게 되었으니 남편한테만큼은 해피엔딩 아니겠나요? 가족들하고 끈끈하게 오래오래 한 집에 같이 지냈으면 좋겠네요.